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이 육인 어, 부채꼴 이렇게 있대. 부채꼴이. 반지름 길이가 얼마짜리인? 육짜리인 부채꼴이 이렇게 있대. O, A, B. 자, 얘가 육짜리래, 육짜리. 근데 부채꼴 중심이 직각이야. 갑자기 에이씨의 길이가 얼마짜리? 어, 호 에이비에 C가 있는데 이 에이씨의 길이가 삼짜리. 삼대개 C를 잡재. 그리고 얘를 연결시켰나 봐. 연결시켰을 때, 맞아요. 여기 또 D를 잡았을 때 여기 D 뭔지 몰라. D 잡았을 때 여기 비오디, 여기 넓이가 넓이가 십사일 때 오디의 길이를 구하라 그 말이야. 되니? 잠깐 봐봐. 그럼 만약에 오디의 길이를 X라고 한 다음에 X 구할 때 넓이 나왔으니까 우리 여기 구하는 게 목적이지. 여기. 맞아? 아니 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요거잖아. 그게 십사기 때문에 X 구하려면 이 각만 알면 돼. 이 각의 코사인 값만. 맞아? 근데 여기 대놓고 여기 잘 봐봐. 이게 육이야. 이게 육이야. 누군지 질문하면 누가 이거? 이거 얼마야? 육이야. 이거 삼이야. 그럼 얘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있죠? 세타라고 하자. 얘 구할 수 있죠? 무엇을 구할 수 있죠? 그렇죠. 코사인 세타. 맞아? 첫 번째 step one이냐, step one. Step one. 자, 코사인 세타 구해보자. 불러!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육분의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 빼기 구. 됐나? 자, 그럼 얘는 얼마란 얘기입니까? 칠십이분의 위 얼마? 칠십이 빼기 구니까 육십삼. 됐나? 그럼 얼마로 까? 팔로 깔까? 구, 구, 팔, 구, 칠, 팔분의 칠 동의해요? 됐니? 자, 그럼 봐봐. 끝났어. 왜? 이게 세타면 얘는 뭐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됐나? 넓이 뭐 넓이? 넓이 어떻게 구한다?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잖아. 됐어?
그래 안 그래? 근데 얘가 얼마래 얘가? 얘가 얘가 십사래 지금. 그럼 정리 좀 할까? 이거 삼이잖아. 자, 삼 엑스가 되는 거고요. 야, 이게 뭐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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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인 세타야. 맞아? 그러니까 나왔잖아. 팔분의 칠. 이게 십사래. 그럼 x 구할 수 있죠. 그럼 딱 까지니까 이 될 것이고 x는, x는 이 곱하기 삼분의 팔 해주면 되겠죠. 답은 얼마다? 삼분의 십육 돼서 이게 이십 번 치고는 굉장히 쉬운 내용이었습니다. 됐나? 됐어?